장민아의 금쪽 같은 음악 이론. 안녕하세요. 장민아입니다. 오늘은 삼화음 triad chord를 한번 정리해 볼 거고요. 장, 단, 감. 장은 major, 단은 minor, 감은 diminished chord예요. 샵과 플랫이 없이 정리되는 것이라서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격까지 계속 뻗어나갈 건데 오늘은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장민아의 금쪽 같은 음악 이론. 네. 음들이 이제 줄줄줄줄 칸칸칸칸 이렇게 계속 올라갈 거예요. 삼 도씩 쌓아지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건 삼 도씩 쌓아진다. 그 중에 제일 밑에 있는 음이 근음. 얘에 의해서 chord name이 정해지는 거거든요. 밑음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일음이라고도 해요. 근음이란 뜻은 뿌리 근자, 뿌리가 된다. 얘부터 이제 줄줄줄줄, 그 다음에 칸칸칸칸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계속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면 얘는 근음에서부터 삼 음, 얘는 근음에서부터 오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하나, 둘, 세 개로 이루어졌잖아요. 삼화음이라 그러고요. 삼화음을 따질 때는 우리가 음정을 이제 활용하는 거예요. 예, 미파 사이가 반음이죠. 그러면 근음과 오음을 따졌을 때는 딱 봐도 완전 오 도죠. 근음과 삼음을 따졌을 때는 도레미 사이에 아무것도 없죠. 반음이. 그래서 장 삼 도. 그래서 얘는 두 개가 합쳐져서 장 삼화음. 영어로 말하자면 major triad chord. 그리고 얘가 C음이잖아요. 도, 다, C. 그래서 C, C major라고 불러요. major 뒤에 M자 크게 써야 되는데 어, 그런 거 다 생략해요. 그냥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C 하나만 당그랑니 쓴다. 칸칸칸 볼게요. 미파 사이가 반음이고요. 딱 봐도 완전 오 도. 그 다음에 얘는 단삼도죠. 반음이 한 개 섞여 있으니까. 그래서 minor. Minor chord거든요. 그래서 D minor. 맨 아래 음이 D죠. 예. 그래서 레, 라, D, D음이기 때문에 D minor라고 어, M자를 소문자로 이렇게 써요. 표시로. 예. 장화음에서 삼음 반음을 내린다 그랬는데 요거는 우리가 샵이나 플랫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얘는 딱 봐도 시도, 미파 사이가 반음이죠. 그래서 얘가 감 오 도라고 했어요. 그쵸? 예. 그러면 시도, 레 사이도 반음이 있기 때문에 얘도 단 삼 도죠. 그래서 얘는 감 삼화음, diminished triad chord. 얘가 비음이기 때문에 B diminished라고 해요. Diminish 안 쓰고 여기 동그라미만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귀찮아서. dim 요거 쓰는 것도 귀찮아서. 아시겠죠? 네. 단삼화음에서 오음을 반음 내린다. 요것도 sharp이나 플랫 나올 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장민아의 금쪽 같은 음악이론. 정리하면 장 삼화음은 완전 오 도 플러스 장 삼 도 major triad chord고요. 대문자 한 개만 쓰는데 대문자 옆에 대문자 M자를 쓰기도 해요. 대부분 안 써요. 단 삼화음, 완전 플러스 완전 오 도 플러스 단 삼 도. Minor triad chord, 대문자 옆에 소문자 M자를 쓰거나 이것도 귀찮아서 그냥 마이너스 이렇게 써요. 음, 대문자 옆에 위에 조그맣게 마이너스 이렇게 쓰고요. 감 삼화음은 감 오 도 플러스 단 삼 도 diminished triad chord고요. 대문자 옆에 소문자 dim, diminish란 뜻이고요. 혹은 어, 대문자 옆에 조그맣게 동그라미를 쓰기도 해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정리 들어갈게요. 미파 사이가 반음이죠? 그래서 반음이 한 개 있는데 완전 오 도, 그 다음에 얘는 장 삼 도죠. 그래서 얘는 C major chord. 얘는 미파 사이가 반음이기 때문에 얘는 완전 오 도고 얘 사이도 반음이 있기 때문에 단 삼 도죠. 네. 그래서 완전 오 도 플러스 단 삼 도, 얘가 D음이니까 D minor chord. 얘는 딱 봐도 미파 사이가 반음이죠. 얘는 완전 오 도인데 그래서 완전 오 도 플러스 단 삼 도. 맨 밑에 음이 E잖아요. 그래서 E minor chord. 얘는 얘한테는 안 미쳤죠. 파, 솔, 라한테는 안 미쳤죠. 이 반음이. 그렇죠. 그래서 완전 오 도 플러스 장 삼 도.
F major chord. 얘가 F음이니까. 파, 바, F. 그쵸? 예. 얘도 솔라 시에는, 솔라 시까지는 안, 이 반음이 영향을 안 미쳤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 오 도 플러스 장삼도겠네요. 그쵸? 예. 그래서 이거는 G, 얘가 G음이잖아요. 솔, 사, G, G major chord. 그 다음 얘는 라, 시, 도. 어, 시도가 여기 포함이 됐잖아요. 반음이. 그러니까 라하고 도 사이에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완전 오 도 플러스 단삼도겠죠. 네. 그래서 얘는 얘가 A음이잖아요. 라가 A. 예. 그래서 A minor. 얘는 딱 봐도 시도 사이, 파, 리파 사이가 반음이죠. 그래서 감오도죠. 그리고 시도레에서 시, 시도가 반음이니까 어, 얘도 반음이 한 개 줄어든 거죠. 그래서 감 오 도 플러스 단 삼 도. 그래서 얘는 B diminished chord. 얘가 B음이니까 C나 B. 아시겠죠? 우리가 음정을 그동안 귀에 딱지가 않도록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표시만 이렇게 잘 해놓으면 딱 봐도 알겠죠. 어, 삼 도 사이에 영향을 미쳤냐 안 미쳤냐 따지고, 당연히 반음이 한 개씩만 나오면 오 도에서는 그냥 완전이니까 얘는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감이고, 그 다음에 삼 도 사이에도 시도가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얘도 단이고, 그렇게 그냥 눈으로 딱 봐도 이제 계산이 될 정도가 되어야 돼요. 아시겠죠? 이거보다 더 복잡한 것들도 다뤄야 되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쉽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화면을 이렇게 어, 동영상을 켜놓고 소리를 확 줄이고 본인 스스로가 이거를 설명을 하면서 한번 보시면 굉장히 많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칠화음을 한번 해볼 거예요. Seventh chord. 아시겠죠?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장민아의 금쪽 같은 음악이론. 안녕히 가세요.